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 저는 크리스마스에 아주 즐겁게 발로란트를 했습니다. 네. <laughs> 아주 재밌게 했어요. 아무튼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점수는 불멸일 삼십 점. 드디어 불멸일 삼십 점대를 뚫은 이 순간 평소와 같이 평온한 마음으로 경쟁전을 돌렸는데 나온 맵은 펄. 놀랍게도 디아는 펄을 삼십이 게임 했는데 승률이 삼십이 퍼센트다.
아니야 다
진짜 펄만 나오면 사람이 이상해진다. 그래도 이런 걸 극복해야 또 tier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용감하게 체임버를 pick했다.
나 영
그렇게 공격으로 시작하는 권총 라운드를 B 사이트를 갔지만 져버려서 두 번째 라운드 mid를 개코 플래시와 함께 파줬다.
아 백사 백사 투백사. 아 까비. 소리 나이스. 맞춰 쏘봐.
링크 이 대 일 싸움을
어, let's let's go. Go B, go B, go B.
나이스.
이겨버리고 우리 팀들도 다 세리프로 kill을 내버려서 바로 eco steal을 해버렸다.
나이스.
다음 라운드까지 공짜로 먹어버리고 이 대 일 라운드.
Heaven one, heaven one.
재활용 라운드이기 때문에 다같이 천천히 해볼 예정인데 우리 팀이 A main에서 시원하게 러시할 것 같이 사운드를 내주고 우리 팀 레이나까지 아트에서 일 대 일을 이겼기 때문에 링크에서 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서 칼을 들고 뛰어오는 상대팀 아스트라를
오케이 오케이.
챔버 오케이
죽일 수 있었다. 우리 팀도 두 명이나 죽어버려서 삼 대 삼 상황.
아, 소바キロ。
A 사이트에 두 명이나 찍혔기 때문에 mid를 바로 파줬다.
아이소 저기 있다.
Let's nice nice nice.
소바는 흘려보내고 체임버까지 같이 올 줄 알았는데 체임버는 링크로
One shooting, one shooting.
아 백, 백사 있어. 백사.
가버려서 그냥 바로 죽여버렸다.
링크 어 백사 세이브 백사 세이브. 링크 링크 링크.
사실 상대가 mid를 의식을 했어야 했는데 이건 의식을 하지 않은 소바의 잘못이 크지 않나 싶다.
오버레드 세이브.
오퍼 세이브를 하려는 체임버까지 죽여버리면서 삼 대 일 라운드. 이번 판은 상대가 mid가 너무 약해서 또 mid를 파줬는데 또 당해주는 상대팀.
Main chamber. Main chamber. オッケーオッケー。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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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 B main push, B main push.
그렇게 아주 쉽게 갈 줄 알았지만
아, sorry sorry.
아
궁쓴 라운드를 져버리면서 상대팀도 샷이 좋다는 걸 확 느껴버렸다.
이거 내가 Z 이겼으면 할만했겠다.
이번 라운드는 오퍼를 들고 천천히 해보려고 했는데
아씨.
밴달 하나에 바로 서열 정리를 당해버려서 다시 오퍼를 들고 그냥 같이 사이트를 들어와줬다.
入れる。最大。
아까부터 기가 막힌 타이밍에 나오는 상대팀 아스트라를 다행히 노줌으로 잡아버리고 제트를 잡으면서 이 kill을 해봤지만 어우, 아니
ごめん、俺ス タン食らってる。
어, 아니 예?
상대팀 샷 좋은데?
ごめん、裏。
그렇게 동점까지 와버리고 우리팀 제트의 일 대 일 상황.
One tap? 어, 어.
ってない。
아 원래 있다.
라운드를 따라잡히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mid를 팠던 라운드가 항상 승률이 좋았던 것 같아서 그냥 다른 거 안하고 mid나 계속 파기로 했다. 오퍼에 죽었어도 나는 틀리지 않았다를 시전해버리는 디하.
카이저 やるか らカイジやられると きフラッシュ使ってくる。
고집을 부리면서 또 mid를 가버리는데 상대팀 체임버가 전 라운드에 mid에서 오퍼를 썼기 때문에 찍어 쏜다는 마인드로 도박을 한번 해봤다.
도박에 성공해버리면서 진짜 얘가 왜 여기서 나와?
변태까지 갈게.
하는 포지션으로 상대팀 연막까지 잡아내면서 라운드를 따내고 마지막 라운드는 우리 팀 제트의 시원한 엔트리로 쉽게 따냈다.
네. 빡세네.
링크 링크 챔버. 엄마.
お
우버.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ナイス。
수비는 권총 라운드에서부터 mid가 굉장히 불안정했다.
배터리.
권총 라운드를 지고 eco 라운드에도 우리 팀 레이나가 트레이드 마크를 깔아놓은 곳에서 죽어버리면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줬다. 다행히 나머지 팀원들이 세리프와 마샬로 kill을 한 명씩 따주고 디아의 헤드헌터를 두 명이나
에메이나이.
おーい、強っ。
잡아버리면서
좋은데. 아, 저렇게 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
듀오 중인 포에버라는 친구의 일 대 일 상황.
어.
마주친 것 같아. 오이.
김치.
What the fuck?
굉장히 신나있는 우리
와,
아, 근데 나 방, 방 썼나?
팀 레이나. 당연히 팀원들이 잘해서 텐션 좋게 응원을
인정.
サンキュー カイ
해주는 줄만 알았는데 지금
지금 아니야.
え、 うますぎマジで。
보니까 목소리에 장난기가 가득 차있는 것 같기도 하고, 디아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방금 신난 모습을 보여준 라운드 이후로 우리 팀 레이나가 진짜 모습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에메.
수비 라운드에 들어오고 나서 mid에서 계속해서
애니메 이거.
あ、ご めん。ミトミト ミト前見た。
죽고 시작을 하는 우리 팀 레이나. 한 세 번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다.
메트로 메트로 에메.
상대가 세 명이 eco 라운드였는데 져버려서 이번 라운드는 또 우리 팀 eco 라운드.
아이. 아이들 아이들.
아트가 뚫려서 아트 정보를 다시 따야 되는 상황. 체임버를 죽이고 밴달은 맛있게 먹었는데 A 사이트에서 우리 팀이 다
챔버
나 못 도와줘.
죽어버려서 혼자 남아버렸다. 일 대 이 상황.
아, 쏘리. 아.
상대팀이 A에 설을 해서 천천히 위치 정보를 따야 되는데 메인에 찍힌 두 명.
백십사, 백십사.
強い。
한 명을 죽이고 이제부턴 그냥 심리전 싸움이다.
ある。
상대팀 아스트라가 스킬이 다 살아있어서 해체를 꾹 누르지는 못하고 그냥 메인을 빠르게 밀어버려서 싸움을 해버리던가 아니면 해체 사운드를 내면서 상대팀 아스트라의 스킬이든 체력이든 계속 소모시키면서 싸움을 봐야 된다.
페이크하고 오른쪽 나가. 그럼 한번 한 번 더 줘. 소리 내줘야 돼. 진땅?
스킬은 일단 다 빼고 반해체도 성공한 상황. 이제 살짝 빼꼼 내미는 저 녀석을 aim으로 잡아내야 되는데
반풀 했으니까.
Oh my god!
오유.
Let's go!
Oh my god.
이거야.
호호이.
아.
진짜 힘들게 또 동점을 따내고 팔 대 팔 라운드.
없다.
그래.
궁극기가 돌아서 궁을 키고 당연하게도 mid에서 또 죽은 우리 팀 레이나 덕분에 mid 땅을 다시 먹어야 되는 상황.
ごめ ん。
개코 궁을 믿고 그냥 달려들었는데
どうすか
어? 예?
食ってない食ってない。
상대팀이 개코 궁에 걸려버리지 않았고 그대로 사고가 나버려서
트,
え、もうごめん。
져버렸다. 지금 다시 보니까 개코 궁이 안 걸린 게
はい。
내가 mid 해볼게.
잘못이긴 하지만 내가 안 이랬던 것도 어느 정도 있었던 것
아, I, I go mid, I go mid.
え、
같다.
밴드스킨 보임?
さんにんさばけない。
여태까지 mid를 계속 뚫려서 라운드를
나, 기본.
어.
계속 졌기 때문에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오퍼를 사고 내가 mid를 보기로 했다.
기본? 아, 근데 이거 플래시 올 때도 있어. 밑에 적당히야 이거.
그냥.
오이.
상대 체임버를 퍼블을 따내버리면서 역시 mid를 꽉
왜 난데? 들어와.
링크, 링크, 링크.
막아버리기 시작하니까 라운드도 따내기 시작했다.
없어.
소리, 소리, 소리.
<clears throat> 안 빠져도 돼, 안 빠져도 돼. 오, 나이스.
미드에서 오퍼레이터로 상대팀 체임버를 계속 이겨주긴 했는데 라운드는 져버려서 오퍼까지 떨궈버리고 이후로 매치 포인트까지 내줘버렸다.
야, 막아. 아, 빼, 빼, 또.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퍼레이터로 한 라운드를 따냈는데
있다, 있다. 나이스.
Let's go fucking good.
아 진짜 지금 보니까 레이나가 너무 얄밉다.
오.
이번 라운드는 포에버 친구의 일 대 일 상황.
아래.
오빼?
나이스.
에이.
Oh my god, let's go.
클러치를 해버리면서 디아는 킬을 잘 내주지 못했지만 연장전까지 어떻게 이 악물고 끌고 왔다.
패스 그냥 바로 찍기 시작하자마자. 아, 나 그냥 형.
하지만 십이 대 십이 공격 라운드에서 미드에서 사고가 나버리면서 매치 포인트를 먼저 내주게 되는데 수비 라운드에 들어가서 갑자기 가만히 있는 우리 팀 레이나.
아, 그래. 아, 엔티
그래도 일단 열심히는 해봤는데 수비에서는 사람 한 명 없는 게 차이가 좀 많이 컸다.
레이나.
그렇게 구 킬 이십삼 데스를 하고 연장전 매치 포인트까지 와서 탈주를 박아버린 레이나 덕분에 게임을 져버렸다. 어떻게 보면 내가 그냥 이 인분 한다는 마인드로 더 잘했으면 이겼을 수도 있는데 진짜 구 킬 이십삼 데스 받고 탈주하는 건 너무하긴 하다.
아.
아무튼 불멸이 삼십 점대를 넘어버리지 못해버리고 오늘의 Radiant 도전기를 마무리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